축복하신 바만을 바로 전하도록 성령님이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요새는 사람들이 저를 만나면은 목사님 은퇴하시고 나면 뭐 할 것이에요? 자꾸 그렇게 물어요. 그래서 내가 할 건 많아요. 그러니까 뭐 할 거냐 물어 자꾸 그러길래, 아니 읽지 못했던 책 실컷 읽고 보고 싶은데 실컷 보고 가고 싶은 곳 실컷 가보고 그래야죠. 그래도 읽지 못했던 책 매일매일 교회 나와서 책 보면 되지요. 네, 그랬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 걱정은 끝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이 완전한 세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성수대교가 무너졌을 때, 성수대교 무너진 거 기억하세요? 무너졌을 때 차를 타고 건너가면, 여러분들은 안 그랬을 것입니다만은 저는 겁이 많아서 그랬는지 차를 타고 건너가면 슬그머니 안전벨트를 풀어가지고 놓습니다. 그리고 다리 건너고 나면 다시 안전벨트 매고. 왜 그랬겠어요? 다리가 무너져도 차가 확 빠지면은 나는 수영을 할 수가 있으니까 그래 수영을 해야지. 이렇게 해가지고 안전벨트를 갖다 그때 딱 풀어놨던 기억이 납니다. 며칠 전에는 저 중국 사천성에 산사태가 나가지고 뭐 마을 하나가 아니고 몇 개나 뭐 없어졌는지 모르죠. 왜냐하면 중국의 보도는 항상 십분의 일밖에 안 나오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요 참 걱정 근심이 많습니다. 내가 마시는 물도 도대체 이 물이 독이 들었는지 뭐 한참은 뭐 찬물을 마셔 좋다고 그래가지고 저는 냉장고에 있는 찬물만 지금까지도 마시는데, 또 뭐 우리 목사님들은 찬물은 몸에 좋지 않다고 약간 물을 따뜻한 물을 마셔야 된다고 생각 좋을 대로 그냥 자기 마음에 드는 대로 마시자 그러고 말했습니다. 잠언서 십칠 장에는요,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사울왕은 다윗이 이 골리앗을 죽이고 인기가 상승할 때에 너무 걱정이 됐어요. 이 나라를 우리 아들 요나단에게 물려줘야 되겠는데 다윗이 왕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염려가 나오기 시작해서 계속 다윗을 죽이려고 하죠. 그때부터 이 사울은 악신이 사울을 지배하기 시작해서 가만히 앉아있다가 다윗 왕에서 막 창을 던지고, 사울은 정상적인 사람이 아닌 이상한 사람으로 변해버리고 맙니다. 염려나 걱정은요, 사탄이가 제일 좋아하는 마음입니다. 염려, 근심, 걱정, 불평, 불만, 그건요 사탄이가 야 이건 내 것이야 그러면서 제일 좋아하는 마음입니다. 성경에는요, 하나님을 믿는 성도들은 염려와 근심, 걱정 이것을 주께 맡길 것을 계속 권면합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그 다음 뭐죠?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그 다음 뭡니까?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나가 누굽니까? 예수님을 믿어라. 왜냐하면 근심이나 걱정은요, 영적인 생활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기서 우리가 사는 세상에 걱정하고 싶어서 걱정하고 염려하고 싶어서 염려하는 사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하지 말아야지. 그래도 밤중에 자다 일어나가지고 잠이 안 옵니다. 아이고, 저거 어떻게, 저거 시집도 안 가고 장가도 안 가고. 요새는 그래서 저도 밤중에 가끔씩 일어나가지고 깨면은 저것도 장가도 안 가고 시집도 안 가고 저것들 앞으로 어떻게 할까? 나는 이제 늙어서 우리 부조들은 오래 사는 부조가 아니어서 얼마나 사는지 모르지만은 참 걱정이다. 이런 일을 할 때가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너희 염려를 주께 맡겨버리라. 이는 제가 너희를 권고하심이라. 여러분 한번 합시다. 염려를 주님께 맡깁시다. 주님이 다 아십니다. 우리 염려나 걱정과 근심을 계속하게 되면 기도가 막힙니다. 영적인 생활에 문제가 돼요. 오늘은 근심하지 말라가 아니고 근심하자 말씀을 드리려고요. 한번 합시다. 근심합시다. 근심합시다. 걱정합시다. 염려합시다. 오늘 이걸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 그 이야기입니다. 다윗은 베들레헴의 촌부 이새의 아들이었죠. 여덟 번째 아들입니다. 아마 여덟 번째 아들 가운데서 다윗은 특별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새 여덟 번째 아들인 이 다윗을 유태의 왕으로 기름 부어 세웠죠. 다윗은 왕이 되기 전까지 죽을 고비를 수없이 많이 넘겼습니다. 마침내 전쟁도 다 끝나고 다윗이 왕이 되어서 전쟁이 끝나고 편한데 백향목으로 궁을 만들었어요. 백향목이요, 성지순례 가도 백향목 없습니다. 백향목이 저 요르단에 있는 느보산에 딱 한 그루가 지금 남아 있습니다. 레바논을 많이 있겠지만은 아주 멋있는 레반 백향목 나무가 있고, 유태 나라에는 백향목 씨도 없습니다. 그 귀한 백향목을 갖다가 궁을 만들고 그 좋은 궁에서 아 좋다 이렇게 하지 않고 다윗은 이렇게 말했어요. 나는 이렇게 좋은 백향목 궁에 살고 있건만 여호와의 궤는 휘장 속에 있도다. 여러분들, 내가 지금 좋은 데 살고 있지만 마음이 편치 않다 그 말입니다. 나단 선지자를 만나지고 자기의 불편한 마음을 토로했더니 하나님은 불꽃 같은 눈으로 인생을 살피시오. 다윗이 하는 말을 들으시고 다윗의 근심을 다 보셨습니다. 그래서 나단 선지자를 보내서 다윗을 축복을 해요. 다윗이 이 은혜가 너무너무 감사해서 주 여호와여, 내가 누굽니까? 내 집이 무엇이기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복을 주십니까? 그래서 이 구장 전체가 세 가지가 되어 있거든요. 다윗의 걱정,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하나님의 감사 찬양, 하나님께 대한 감사 찬양, 이렇게 그림처럼 그려져 있는 것이 이 구장의 이야기입니다. 다윗이 왕궁에서 잠을 이루지 못하고 걱정과 근심하고 있는 것은 사울 왕이 왕의 개성을 생각하며 걱정하는 것은 완전히 질이 다르고 차원이 다릅니다. 이 땅에 걱정과 근심도 많이 있는데 가장 아름다운 걱정과 근심은 하나님을 위한 걱정입니다. 한 번만 합시다. 하나님을 위하여 걱정해보라. 이건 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모세가 눈물로 간구하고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범죄해서 다 쓸어버리고 없애버리겠다고 그러니까 분노하시는 하나님의 진노 앞에서 모세가 눈물로 용서하고 구원을 간구하는 장면이 성경에 나옵니다. 한때 우리나라가 존폐 위기가 있을 때에 나라를 위해서 자기의 전부를 바치면서 싸우고 울었던 애국자들이 있어서 우리 대한민국이 있습니다. 그들은 걱정과 근심은 참 아름답습니다. 저는 제가 이 설교를 준비하다가 딱 원고를 중지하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지금 우리나라의 권력자들이 제발 자기의 권력을 염려하고 근심하는 것이 아니라 이 나라를 근심하고 걱정하는 권력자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오늘은 우리 역사에서 잊을 수 없는 육이오 사변 기념일입니다. 우리는 이 나라를 위해서 진실한 기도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국가를 위해서 하는 기도 참 아름답죠. 그런데 더욱더 아름다운 근심과 걱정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며 근심하는 걱정입니다. 여러분들은 오면서 이쪽 바로 오면서 기도합니까? 교회 건축물 보면서 기도하냐고요? 기도 안 하는 모양이네요. 교회 저 건축 보면서 기도합니까? 음, 기도를 하는지 안 하는지 뭔 말인지 난 잘 모르겠어요. 제 생에서 참 잊을 수 없는 순간들이 몇 번 있었는데, 지금 이 교회 전에 있었던 교회, 그 건축할 때는요 건축비가 하나도 없었어요. 우리 교회 땅 사면서 빌린 돈 은행에 딱 갖고 난 다음에 돈 하나도 없는 제로에서 시작했습니다. 박장로님 맞죠? 하나도 없어가지고 건축위원들이 같이 모여가지고 도대체 돈 하나도 없는데 어떻게 건축할 것인가 이렇게 하면서 아, 이 집 저 집 넣기도 하고 건축위원들이 작정도 하고 이러면서 예, 건축에 나가는데, 그 당시에 건축위원들이 모여서 하는 장소가 지금 지하 같은 그런 곳이죠. 지난번에 우리 오후에 같은 데처럼. 근데 모여가지고 늦게까지 연을 하는데 한 시간 넘어서까지 건축위원들이 건축비를 어떻게 할 것인가 계속 머리를 싸매고 가다가 한 시간 넘어서 집에 가는 거예요. 그때 그 입구가 우리 집에 있었으니까 삼 층에서 내려다보면요, 그 이제 걱정하고 한 시간 넘어가지고 그때 집에 돌아가는 거예요. 저녁부터 앉아가지고 매일매일 모여서 이거 어떻게 할 것인가 계속 노심초사하면서 걱정 근심했어요. 제가 그걸 얼마나 마음속에 보면서 마음에 아주 오랫동안 갚아요. 아, 세월이 지나도 이 장면을 잊을 수가 없구나. 어떤 분은 매일 건축 현장을 보지 않고서는 잠을 이룰 수가 없던 분도 있었고, 교회 건축 현장을 찾아가서 눈물로 기도하시는 노 권사님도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우유값을 아끼면서 건축을 위해서 예물을 드렸던 아름다운 기억들이 제가 있습니다. 참으로 다 아름다운 근심의 모습이죠. 세월이 지나서 이 기억은 희미해지고 지금 우리 앞에 새로운 건축물이 교회당에 세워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며 가며 차를 타고 지나갈 때도 눈을 들어서 꼭 건축 현장을 확인하고 오늘이 건축이 어느 정도 되어가고 있는가 근심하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잊지 아시고 그것을 다 기억하실 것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너희가 내 괴로움에 참여했으니 잘했다. 한번 받합시다. 하나님의 교회의 괴로움에 참여하라. 여러분들 우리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 어느 정도 한 사람들은요, 교회 무엇인가를 해야 합니다. 저는 교회 안에서 젊은 집사님들이 예배 마치고 쭉 가는 것을 보면요, 정말 마음이 굉장히 아파요. 여러분들, 바울 사도는 내게 능력 주신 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참여했으니 잘했다. 분명히 하나님의 능력으로 자신을 감당할 수 있지만은 주의 고난에 참여한 그 자체가 잘한 일이다. 오늘날 사람들이요, 갈수록 편안한 것을 좋아해요. 사람들이 고난을 참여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직장에서도 힘들어도 암만 돈을 많이 주어도 힘든 것을 안 합니다. 사회에서 힘들게 사는데 교회까지 와가지고 무슨 짐을 지냐 이러면서 교회에서 뭐 일을 맡겨도 일을 안 하려고 그럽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세상 일에는 시간이 지나면은 쓸데없는 짓을 했다고 후회할지 모르지만은 하나님의 이런 시간이 지나면서 가장 아름다운 보람으로 남는다는 사실을 믿을 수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힘들고 어려워도 주의 고난에 참여하십시오. 가장 아름다운 보람으로 남을 것입니다. 세상의 근심과 근심과 걱정은 사망을 이루지만은 주님의 나라를 위한 근심은 오히려 복이 됩니다. 눈물 흘리며 씨를 뿌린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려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그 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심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짐을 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여러분들 근심하고 걱정하세요. 그래서 다윗과 같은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두 번째는 영적인 문제로 인한 근심이 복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가슴에 안고 있는 염려, 걱정, 근심은 무엇입니까? 다 육신적인 염려, 근심입니다. 아까 제가 잠깐 여기서 묵상 기도를 하는데 제 어릴 때 생각이 나요. 제가 어릴 때 굉장히 몸이 약해가지고 이게 뭐 이틀 동안 좀 빤하면은 또 하루 또 알아놓고 기운을 못 쓰는 거예요. 제가 어릴 때. 오직해서 우리 어머니가 저거 단중에 커서 사람 노릇 하려나 그렇게 했다잖아요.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니 거기 더덕이요. 그 더덕 뿌리를 갖다가 제가 이제 바닷가니까 그건 더덕이 흔치를 않아요. 우리 아버지가 더덕을 한 뿌리 구했는데 그 무슨 큰 산삼이나 되는 줄 알고 더덕 뿌리를 구해와가지고 이걸 갖다 나를 먹여야 되겠는데 얼마나 옛날 거는 쓰잖아요. 써서 안 먹으니까 엿을 갖다 놓고 요만큼 먹으면 또 엿 하나 주고 그러면서 제 입에다가 그 쓴 걸 써서 먹이려고 그 생각이 아까 들더라고. 그래서 제가 생각했어요. 아, 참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내 때문에 참 근심 걱정 많이 했겠구나. 그 더덕 한 뿌리를 갖다 이놈 자식 먹이려고 어떻게 하든지 그걸 살려야 되겠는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우리가 하는 걱정 근심, 가정 문제나 자녀의 문제나 우리의 미래 문제나 역시 육신적인 근심 염려입니다. 그런데 고린도후서 칠 장 십 절 이런 말씀이 나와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는 근심은 후회할 것이 없는 구원에 이르는 회개를 이루는 것이요, 세상의 근심은 사망을 이루는 것이라. 여러분들 바울 서신 여러 곳에서 바울은 자신의 영적인 문제로 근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오늘날 사람들이요, 갈수록 영적인 근심, 걱정을 하지 않습니다. 제가 기도하는데 가만히 보면요, 이 금요일을 기도를 하잖아요. 기도하는데 제가 이제 기도 인도하는 데 대해서 가만히 보면요, 뭐 구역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멀리서 기도합시다 다 기도하는데 내 믿음과 영적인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 지금은 장로님이 되신, 제가 이름 밝히지 않겠습니다. 지금 장로님 되신데 그 당시에 집사님이 교통사고로 병원에 입원했어요. 제가 심방을 갔거든요. 그러니까 나를 붙들고 목사님, 제가 제일 후회하는 것이 뭔지 아십니까? 뭔가 물어보니까 내가 내 영적인 문제를 가지고 기도하지 못한 것을 제일 많이 후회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참으로 안타까운 이런 영적인 이야기를 하면은 사람들이 알아듣지도 못하고 이상하게 생각하는데 과연 내가 이렇게 해도 될까? 내가 신앙이라고 하면서도 영적인 문제에 관심도 없이 영적인 문제를 가지고 회개하지도 않고 근심하지 않고 이래도 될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날 우리는 믿음으로 살기가 참 힘든 세상에 삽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정의를 가르치지만 정의가 통하지 않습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신앙 양심을 가르치지만은요, 세상은 적당히 살아야만이 출세할 수 있다고 가르칩니다. 이런 세상에서 그리스도인들이 믿음으로 살기가 참 힘듭니다. 무엇이 신앙으로 사는 것인지 물어보면 대개 다 알고 있어요. 그런데 이 말씀이 생활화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말씀이 명하시는 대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는데 죄악 많은 세상 우리에게 신앙 양심을 따라 사는 것은 성공하는 법칙이 아니라고 가르칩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살기 위해서 영적으로 살기 위한 근심과 걱정이 있어야 합니다.
보세 물품 아시죠? 보세 물품을 떼다가 장사를 하는 믿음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의 표현에 따르면 보세품이라는 세금이 유보된 상태랍니다. 합법적으로 수출하는 물품 외에 따로 물건을 더 만들어서 뒤에 빼돌려서 사람들이 그 물품을 이제 구입해가지고 이것을 이제 파는 장사입니다. 떳떳한 장사 아니죠. 가게가 작을 때는 문제가 아니었는데 거래 규모가 점점 커지면서 계속 그런 식으로 장사하는 것이 문제가 됐습니다. 우선 거래 장부를 만드는 것이나 세금 관련해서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완전한 법인을 만들어서 정식으로 자기 상표를 가지고 장사를 해야 되겠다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난데없이 세무서 직원이 딱 찾아왔습니다. 다 알고 왔다는 것이 다시 그의 올바르지 못한 그동안의 장사 사정을 꿰뚫어 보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더 이상 도망칠 구석이 없다고 생각한 그는 제가 일간 세무서를 찾아가 뵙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세무직원을 돌려보냈습니다. 세무서 직원은요, 큼직한 돈봉투를 가져오겠지 생각하고 물러갔습니다. 약속 날짜가 다가왔습니다. 그는 깊은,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자기가 지금까지 이뤄놓은 것이 물품이 되는 듯 했기 때문입니다. 주일 아침에 나갔더니 그날따라 또 목사님이 설교를 하시는데 정의에 대해서 설교를 하는데 마음이 더욱 더 무거웠습니다. 세무서 직원에게 뇌물을 주는 방법도 있지만은 자기가 지금까지 알고 있는 신앙세계에서는 이건 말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날 밤에 그는 찹찹한 심정으로 장장 여섯 장의 장문의 편지를 썼습니다. 그동안의 자기 사업과 눈 감은 분들 눈 좀 뜨세요. 눈 감은 분들 눈 좀 뜨세요. 제가 좀 불편합니다. 그냥 숙여가지고 그럼 눈을 감으세요. 그냥 엎드려가지고 자세요. 그동안의 자기 사업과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진실한 사업을 해보는 법인을 준비하고 있었던 것. 그리스도인으로서 진정한 사업을 해보려는 자신의 의지를 기록하고 예수 잘 믿고 살라고 전도용 책자까지 넣어가지고 봉투에 넣어서 돈 한 푼도 넣지 않고 약속한 날 그 편지를 가지고 세무서를 찾아갔습니다. 그 직원은 반갑게 그를 맞아주었고 아무도 보지 않는 어색한 곳으로 안내했습니다. 돈 봉투를 기대하는 것이죠. 그는 얼른 안, 안주머니에서 편지 봉투를 꺼내가지고 그렇게 주었습니다. 직원은 얼른 받아넣는데 그리고 그는 세무서를 나왔습니다. 아마 세무서 직원은 그것이 돈인 줄 알았겠죠. 편지를 전하고 난 다음에 그는 밥이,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잠도 제대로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금방 세무서 직원이 나와가지고 가게 문 닫으라고 할 것 같고 벌금이 나올 것 같았습니다. 일주일이 지나도 연락이 없었습니다. 그는 다시 호랑이 굴을 찾아가는 마음으로 세무서를 찾아갔습니다. 그 직원을 찾아가서 인사를 했더니 아, 그를 바라보는 세무서 직원의 눈이 옛날 눈이 아니었습니다. 직원의 눈은 부끄러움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낮은 소리로 정직하게 해보려고 그렇게 했죠.
이렇게 말하더랍니다. 그 뒤에 그는 사업체를 창업했고 큰 기업체를 이루는 회사 사장이 됐습니다. 그가 바로 이랜드의 창업자 박성수 장로입니다. 여러분들 바르게 말씀으로 살려는 근심, 말씀으로 살아가야 되겠다고 하는 걱정, 이런 걱정이 여러분들 아름다운 걱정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스트레스 받지 않고 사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바보가 아닌 이상은 누구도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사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이 다른 것은요, 영적인 근심을 우리가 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신앙 성장을 가로막는 염려와 근심이 이거 아니고 어떻게 하든지 믿음으로 좀 살아보아야 되지, 이런 염려와 근심이 있었습니다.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영혼을 위하는 근심이 있습니다. 사울왕이 여호와의 명을 버리고 자기 생각대로 행동을 하죠. 간밤에 여호와 하나님은 사무엘 선지자에게 나타나셔서 내가 사울왕을 버렸다고 말씀하시죠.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사울왕은 하나님의 명령을 버리고 양떼 소떼를 끌고 왔습니다. 왜 끌고 왔느냐 물어보니까 하나님께 제사하기 위함이라고 거짓말을 합니다. 사무엘 선지자는 무섭게 진노하고 당신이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도 당신을 버렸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사무엘 선지자는 다시는 사울왕을 죽는 날까지 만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사무엘 선지자는 사울왕을 생각하며 슬퍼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성경을 읽으면서 사무엘 선지자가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 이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죽는 날까지 사무엘을 위해서 기도했다는 이야기죠. 우리가 주님을 모르는 우리의 가족들, 영혼들을 걱정하지 않는 것은요, 무슨 죄악입니다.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천국을 믿습니까? 천국을 믿습니까? 지옥을 믿습니까? 지옥을 믿습니까? 영원한 나라와 영원한 형벌을 믿습니까? 지금 가까운 사람들이 죽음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지만 안일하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건요, 말할 수 없는 무서운 죄악입니다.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들이 아프다면 약 사다 드리고, 몸에 좋다면 이거 사다 드리고, 건강에 좋다 사다 드리고, 그런데 정작 사랑하는 사람들이 지금 지옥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영혼을 생각하며 안타까워 걱정해야 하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 그들이 지옥이라는 멸망을 보지 않고 달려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안타까워해야 합니다. 저는 우리 교회 안에서요, 가족들의 구원 문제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는 성도들을 보면요, 참 이상한 생각이 듭니다. 아니, 일생 동안 같이 살던 사람들이에요. 서로 사랑하며 자식 낳고 의지하며 살던 사람이, 그 사람이 나는 천국 가고 그가 지옥 가도 괜찮은가? 그리고 내 자식이라고 내 젖 먹이고 내가 사랑하고 키운데 내 자식들이 지옥 가도 괜찮은가? 나만 천국 가도 괜찮은가? 그렇게 살다가 마치 이혼하는 부부처럼 너는 지옥 가고 나는 천당 가고 이래도 괜찮은가?
어떻게 지금 사랑하는 가족들이 죽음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데 이렇게 여러분들 한가할 수가 있습니까? 지옥을 믿고 천국을 믿는다는 사람들이, 우리가 천국 가기 위해서 주님을 믿고 살아간다는 사람들이, 여러분들의 가족들이 지옥으로 달려가고 있는데도 가만히 보고 있습니까? 이건 말이 안 되는 이야기고 여러분들의 신앙이 비정상적이라는 것입니다. 과연 언제까지 그대로 보고 있을지, 자녀를 위해서 안타까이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될 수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죠. 백 번 해도 무익한 것이 걱정이요 근심입니다. 성도의 근심과 염려는 주께 맡겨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그러나 해야 하는 아름다운 근심이 있습니다. 주님의 교회를 위한 근심, 영적인 문제를 위한 근심, 영혼을 사랑하는 걱정, 이런 걱정의 성도들이 되셔서 다윗과 같은 축복의 반열에 설 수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